그 나나가 막 자주 하는 그런 말버릇 있지. 막 막 막 했어요! 막 이러면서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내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똑같이 하더라고. 그래서 아 그냥 이제 정말 말버릇이구나 이랬지.
맞아. <laughs> 이제 멋있었어.
정말요? 나나 귀여웠어요. 딱 처음 만났는데 이제 응, 선배님 보려고 예쁘게 입고 왔죠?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귀엽네 이랬어.
히어로 선배님이 엄청 귀여워해 주셨어. 보자마자 "아 왜 이렇게 귀여워?" 이러시면서.
<laughs> 아 선배님 보려고 예쁘게 입고 왔죠? 막 이러면서 막 방방 뛰면서. 누가 키 더 컸냐고요? 나나 완전 꼬맹이야 꼬맹이. 원래 나도 이제 막 치마 같은 걸 입고 갈까 했는데 그냥 춥기도 하고 약간 하, 매일 볼 이제 자주 볼 사이인데 그냥 꾸며야 될까? 하면서 이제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추리닝 세트 입고 갔는데 야야 후줄근하진 않았어 임마. 어?
어제 부츠 신고 나갔어요. 한 칠 센티미터?
어? 오, 칠 센티미터나 됐었었었어?
그래 가지고 어저께 거의 한 백오십 정도 되는 키로 나갔어.
헐, 완전 속였네. 잠깐만. 잠깐만, 그러면 잠깐만, 칠 센티미터요? 발목 하나 잘랐는데 이거? 어, 그래도 겁나 쬐끔했는데? 거의 뭐, 거, 그래도 쬐끔했어.